안녕하세요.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드림교회입니다. 오늘 예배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친교는 서동환 서경옥 권사 가정에서 준비해 주시고 밥짓기 배식 및 뒷정리는 머스터시드 샘터에서 수고해 주십니다. 토요 친교는 서경옥 권사 가정에서 준비해 주십니다. 이엠 청년부에서 단기 선교를 잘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기도해 주신 교우들께 감사드리며 칠 일 수요 예배 시간에 선교 보고가 있습니다. 기쁨의 언덕으로 팔월호가 나왔습니다. 사무실에서 픽업해 주시기 바랍니다. 분기별 사역협의회 모임이 오늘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본당 컨퍼런스 룸에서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사역 점검 및 하반기 사역 계획을 협의합니다. 관리사역원에서 주일 주차 안내하실 분을 구합니다. 자원하실 분은 관리사역원장 신태영 권사께 문의 바라며 지정 주차구역에는 지정된 차량만 주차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차장 진입 후에는 주차 안내위원회 지시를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드림트리 아카데미 가을학기가 구월 삼 일 화요일에 시작됩니다. 등록은 팔월 오 일 월요일부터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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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드림트리 커뮤니티 닷 오알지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핸드메이드 브로치 클래스 등록을 받습니다. 팔월 십이 일부터 구월 구 일까지 오 주 동안 진행됩니다. 수강비는 이십 불, 재료비는 별도입니다. 한국학교 여름방학은 유월 이 일부터 팔월 십일 일까지입니다. 개학은 팔월 십팔 일 주일에 합니다. 또한 이천이십사 이십오 가을학기를 수시로 등록받고 있습니다. 등록비는 무료이며 주일 오전에 모입니다. 문의는 교회 홈페이지 한국학교 게시판이나 이명란 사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박현주 권사 부친께서 지난 칠월 이십구 일에 소천하셨습니다. 유가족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드림교회입니다.